예, 안녕하세요. 알상무의 데이터 캠프. 오늘은 이 Python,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간에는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는데, 데이터가 상당히 이제 좀 상당히 간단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복잡한 데이터가 어떻게 처리되냐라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가 이제 두 개 이상일 때는 뭐 이게 이제 뭐 여러 개가 나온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지금 뭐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일단 pandas를 먼저 import를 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간에 이름과 그리고 실적 이렇게 해서 만들어 드렸는데, 뭐 이렇게 뭐 도리스가 둘인 경우에 이게 어떻게 되냐라고 말씀을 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거를 좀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민영무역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령상사. 그래서 200, 300 이렇게 있으면, 자, 지금 보면 이제 도리스가 둘이죠. 도리스가 둘이라서 요거 일단 데이터 프레임으로 한번 변환을 해볼게요. 그래서 pd. Data frame 그래서 A를 하고 columns는 요거를 이제 성명 그리고 실적이다. 뭐 이렇게 해서 요거를 B를 출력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도리스가 둘이 됐어요. 그죠? 그래서 b.plot 해서 바 차트로 요거를 만들게 되면 뭐 x는 성명이고 그리고 이제 y축은 실적이다. 뭐 이렇게 해서 뭐 이제 ROT는 뭐 0 이렇게 해서 이제 아래에 있는 범주를 아래에 있는 범주를 이제 세로형에 있는 걸 가로로 바꿔주고 그리고 fig size는 5,3 정도 이렇게 해주면, 자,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 요게 지금 이제 한글이 입력이 안 돼서 그렇죠. 자, 한글을 좀 미리 좀 준비를 해놨는데, 이렇게 지금 한글 폰트 입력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지금 뭐 도리스가 이렇게 이제 둘이 됐어요. 도리스가 둘이 돼서 요거를 이제 합산을 해서 결국엔 데이터 프레임 내에서 합산을 해서 시각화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시각화를 이제 합산을 해서 해야 되는데, 합산을 하는 방법이 결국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피벗 테이블을 만드는 거고, 이법은 이제 GROUPBY로 이 실적을 summarize를 해서 summarize를 한 그 결과값을 visualization을 하는 거죠.
일단 피벗 테이블을 하는 방법, 요거를 좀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pivot을 PA라고 할게요. PA에다가 PD. Pivot 하신 다음에 피벗 테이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피벗을 만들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데이터 프레임이 B를 지금 저희가 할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인덱스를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 인덱스는 지금 Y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Y축. Y축에 이제 세로로 요 이름들이 이제 세로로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가로로는 이제 실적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인덱스는 이제 이렇게 성명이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value는 이제 실적이 돼야 되겠죠. 실적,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총계를 출력을 하는 게 이제 margins라고 합니다. Margins는 true 하면 이제 총계를 출력을 해요. 그리고 agg function은 이제 sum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요거를 이제 이렇게 PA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피벗 테이블이 출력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바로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에러가 날 거예요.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 하면, 자, 이제 에러가 나요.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납니다. 여기 에러가 나는 이유는 지금 이제 성명 때문이에요. X는 성명이다. 이렇게 했기 때문인데, 자, 여기 보면 키 에러 해가지고 성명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왜 그러냐면 위에서 이제 이미 저희가 이제 피벗을 만들 때 인덱스를 성명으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X축을 두 번 이렇게 선언을 하실 필요가 없다 라는 얘기예요. 이렇게만 그냥 하셔도 이렇게 하면 빠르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요 all이라는 게 뭐 이게 뭐 필요할 수도 있는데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필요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도리스, 민영무역, 보령상사, 요거만 출력을 하고 싶다면 아예 이 단계에서 피벗 테이블 단계에서 이 총계를 all을 출력을 하지 않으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출력을 하는 그 옵션이 바로 이 마진이라는 것입니다. 마진. 그래서 이 마진을 없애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제 all이 없어졌죠. All이 없어졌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실행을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산된 그래프가 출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transaction이 이렇게 많은 경우, 그러니까 그 최종적인 어떤 그런 레포트, 최종적인 그 합산된 결과를 visualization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냥 일반 transaction을 바로 이렇게 이제 뭐 데이터 프레임을 바로 그냥 시각화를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좀 에러가 날 수 있다. 뭐 뜻하지 않은 에러는 아닌데 뭐 뜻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맞는 전처리 이렇게 이제 피벗 테이블로 이렇게 값들을 summary해서 피벗 테이블의 어떤 그런 결과물을 다시 또 이렇게 피벗에서 다시 또 이제 차트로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건데 주의하실 점은 이제 뭐 여기에 그 인덱스는 이미 인덱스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또 이야기를 하면 이제 에러가 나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 라고 에러를 출력하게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이제 GROUPBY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BA라고 칠게요. BA, GROUPBY. 자, 그룹별로 sum을 내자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엔. 뭐 그룹별로 어떤 그 연산을 수행하자라는 건데, 요게 이제 처음에 그룹을 할 대상을 column을 이렇게 지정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그 summarize 할 값, 그러니까 연산을 수행할 값이죠. 그리고 sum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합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sum이다 라고 해주시면 요게 이제 바로 이렇게 출력을 해보시면, 아이고, 이게 안 되는군요. 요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 BA 먼저 치셔야 되고요. 지금 B점이죠. B점. 저희가 이제 그 앞에 요거를 지금 빼먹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떠한 지금 데이터 프레임을 연산을 할 것이냐라는 것을 먼저 정해 주셔야겠죠. 당연하게도. 지금 아까 이제 저희가 요거를 빼먹었기 때문에 얘가 지금 뭐 어떤 거를 지금 뭐 summarize 해야 되냐, 그게 지금 없는 거죠. 그래서 B.GROUPBY 성명을 그룹으로 묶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룹으로 묶어서 실적이라는 column을 연산을 하는데 sum, 그러니까 더하는 것을 수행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지금 BA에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들어갔어요. 그럼 저희가 할 거는 요거를 다시 또 이렇게 이제 BA 해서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지금 나왔죠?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요게 그 지금 두 가지 방법이에요. 그리고 전처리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요것을 피벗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고, 피벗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GROUPBY를 이용해서 하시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떤 방법을 쓰시는 게 맞다라고는 할 수 없고요. 뭐 편하신 방법으로 이렇게 그 뭐 저 뭐 결과를 취합을 하셔서 그거를 이렇게 이제 뭐 시각화를 하시면 되겠어요. 예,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